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이십 에프이의 시세를 들고 왔습니다. 현재 차비 이십만 원까지 나오는데요. 에스케이티와 케이티에서 좋은 차비로 시세가 형성되고 있어서 들고 나와봤습니다. 케이티는 기기 변경에서도 차비를 보여주고 있어서 현재 핸드폰을 저렴하게 바꾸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매스 프리미엄급 폰으로 보급형보단 높은 스펙, 플래그십 라인 폰보단 낮은 가격에 그야말로 가성비를 노린 폰으로 현재 보급형보다도 싼 값에 나와 있어서 강력한 경쟁력이 있지 않나 싶은데요. 현재 폰값들이 대체로 비싼 와중에 차비로 구매 가능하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일단 스펙 먼저 보러 가시죠. 갤럭시 에스이십 에프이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 에스엠 팔천이백오십입니다. 메모리는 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테라바이트의 외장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오 인치 이십 대 구 비율의 인피니티 O형이며 픽셀수 사백오 피피아이에 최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를 자랑하는데요. 후면 부위는 고릴라 글래스 쓰리로 다소 낮습니다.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 후면은 기본 천이백만, 망원 팔백만, 광각 천이백만 화소로 이루어진 트리플 렌즈이며 전면보다 다소 낮은 화소이지만 망원 카메라에 광학 세 배율도 달려있으니 카메라도 보급형에 비해선 괜찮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넉넉한 편이며 유선 충전 기준 충전 속도 최대 이십오 와트까지 지원합니다. 색상은 클라우드 시리즈로 레드, 라벤더, 네이비, 화이트, 민트 총 다섯 가지이며 플래그십에 들어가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 방수 방진, 에이케이지 튜닝, 돌비 애트모스 기능 모두 들어간 매스 프리미엄이라는 호칭이 가장 잘 어울리는 폰입니다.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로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차비 십구만 원, 기기 변경 공짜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차비 십오만 원, 기기 변경 차비 칠만 원입니다. 엘지는 따로 가격 정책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케이티 같은 경우는 오오 요금제로도 똑같은 가격에 개통 중이니 높은 요금제를 쓰지 않는 분들은 쌍수를 들어 환영할 만한 상황인 것 같네요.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차비 이십만 원, 기기 변경 공짜입니다. 케이티나 엘지는 정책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에스케이티는 비슷한 시세를 보여주지만 케이티는 편차가 있으니 꼭 손품 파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구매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에스케이 번호 이동 기준 팔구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차비 이십만 원에 구매하셨네요. 시세표와 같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에스케이 기기변경 기준 팔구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하셔서 차비 이만 원에 구매하셨네요. 시세표보다도 더 좋은 가격에 잘 구매하셨네요. 오늘은 갤럭시의 매스 프리미엄급 폰인 에스이십 에프이의 시세를 같이 보셨는데요. 역시 가성비를 목적으로 나온 폰이다 보니 마감면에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전체적인 씨피유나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플래그십 라인 못지않고 보급형보다 싼 값에 나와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호탈폰에 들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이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